안녕하십니까, 박준호 교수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땅꾼학 78강좌라고 그래서 영종국제도시의 어제와 오늘이라고 우리는 주제 가지고 설명을 한번 드리겠는데, 이게 PPT 쪽으로 약 42쪽이 돼가지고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20분 이내로 이제 강의를 해드려야 되는데, 이러다 보니까는 주제가 이 내용을 잡아 있습니다만 세부적인 내용은 여러분들이 화면이 넘어가실 때 캡처로 다운, 스톱을 시켜놓고 다운을 받으시든가 아니면 사진을 찍으시든가 그러면 거기에 관련된 자료가 나옵니다. 이 자료들은 2020년 12월 10일 날짜를 기준으로 해서 만든 거기 때문에 가장 최신의 자료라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우선은 영종국제도시라고 그러는 거는 보통 여러분 하늘도시라고 이렇게 알고 계신데, 하늘도시는 국제도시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2003년도 8월 14일 날 경제자유구역의 청라국제도시, 송도국제도시, 영종국제도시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제 내용이 발표되어 있습니다만, 영종국제도시는 4,200만 평의 현재 인구입니다. 9만 명이고, 송도가 18만 명이고, 청라가 10만 명입니다. 이 내용을 갖다 봐보면은 면적은 큰데 아직은 인구가 적다라고 하는 건 그만큼 상대적으로 보면 개발 가치가 많을 뿐만 아니라 아직까지는 몇 가지 내용에 주저하는 내용인데 그 내용을 갖다 오늘 밝혀드려 보고자 합니다. 특별히 코로나19로 얻은 교훈은 항공의 생활화라고 그러는 것이 아주 독특하게 나타나죠. 소위 말해서 이제 비행기를 타보셨던 분들은 일단은 기착지가 없이 한반도를 갖다가 일주하는 것들도 지금 폭발적으로 인기가 있듯이 여러분들이 이러한 내용을 이제는 새롭게 한번 각인을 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또 특별히 유념하실 거는 2003년 8월 14일 날 11일 날짜 경제자유구를 지정을 했다가 이로부터 딱 1년이 지난 2014년 8월 5일 날 경제자유구역에서 해제가 되면서 바로 여러분들이 잘못 알고 계시는 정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한 내용까지 오늘 설명을 드리는데, 말씀드린 것처럼 상당히 짧은 시간에 이 설명을 드려야 됩니다. 자, 우선은 영종국제도시라고 그러는 건 여러분들 영종대교에서 넘어가다 보면 이게 이제 붉은색, 보통 미단시티하고 영종 하늘도시, 그 다음에 이게 공항이죠. 공항이다라고 그러는 건 용유도하고 영종도를 매립을 한 그 중간에 있는 매립지가 인천국제공항인데, 여기에 그 배후도시가 이와 같이 나와 있죠. 배후도시가 지금 나와 있는 이것이 CBD라고 해서 Central Business District라고 우리는 공항에 대한 업무 지원 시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거기에는 이와 같은 파라다이스 시티까지 포함된다고 보셔야 돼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용유 무의 복합 레저라고 들어보셨을 거예요. 요게 용유도고 요게 무의도가 됩니다. 그래서 요 두 군데 합친 것이 약 1000만 평, 920만 평인데 이 920만 평에 대한 면적 조정이 102만 평으로 조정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9분의 1 정도로 조정이 됐는데 이 내용이 아까 얘기한 대로 2013년도에 2014년도 8월 14일 날, 18일 날짜인가 그 날짜에 해제 고시가 돼 있었던 그 내용인데 이거를 잘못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오늘 이 시간에는 그래서 내용을 바로 뭐냐면 어제와 오늘이라 우리는 이런 주제 가지고 논하 드려봤습니다. 우선은 여러분들 여기 그 화면에 잠깐 나와 있는 내용을 갖다 한번 잠깐 보실까요? 인천영 국제다이어 분석은 20분 내로 녹화하고 일반인 대상으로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총람 회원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총람 회원분들이 약 700여 분, 지금 한 800분 정도 되시는데 그분들을 위해서 이와 같은 자료들을 전부 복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코로나19에 의해서 모임이 있다든가 또 아니면 뭐를 발송하셨을 때는 여러분한테 전부 서비스로 42쪽 돼 있는 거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여러분이 그냥 가지고 계시고 그 다음에 이 내용은 시간이 지나더라도 여러분이 한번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2025년까지는 일단 총람 회원분들 많은 활용을 하시면은 여러분들 아마 대한민국에서 최고의 최상의 정보를 얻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 좀 전에 나와 있는 내용처럼 영종국제도시라는 거 개발축을 1축, 2축, 3축으로 나눠야 돼요. 제일 먼저 영종대교를 타고 넘어와서 미단시티와 그 다음에 하우징이라고 쓰인 게 하늘도시가 되죠. 그 다음에 2번 측이 지금 영종 국제공항에 인천국제공항에 배후 신도시, 배후도시, 지원도시라고 그런 개념으로 보고, 그 다음에 용유도와 무의도를 합친 것을 지금 얘기하는 용유, 무의 그 culture, 이제 그러니까 보통 문화도시라고 그러기도 하고 그 다음에 네이처, 자연적인 도시라고 그러는데 요게 결국은 리조트 관계되죠. 그래서 여기는 1번에 레저하고 하우징, 2번에 CBD, 그 다음에 3번에 리조트라고 그러는 이런 개념 가지고 여러분이 구분해 보시면은 좀 이해하시기가 상당히 좀 편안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1축은 드림 아일랜드, 요걸 갖다가 굳이 다 설명을 갖다가 드리는 거는 드리질 못하고 제목만 보시고 지금 나와 있는 내용을 갖다가 여러분들이 캡처로 해놓으시든가 사진으로 찍어 놓으시든가 이렇게 하십니다. 이것이 그 영종 인천의 항만이 있는데 신항만에 대한 매립 토사가 있는 걸 갖다 여기에다가 투기장입니다. 갖다가 메꿔 놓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영종대교 타고 지나가시다 보면 좌측에 이렇게 넓다란 농지도 아니고 거무틱틱한 그 뻘이 있는데 그것이 지금 드림 아일랜드입니다. 이거는 이제 당연하게 그 지금 저기 토지에 대한 그 내용이 인천경제자유구역청에서 가지고 있다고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내용은 2022년도에 결국은 이 관련돼 있는 뭐 건물을 짓는가 개발 계획을 수립한다는 얘기가 아니고 기반시설 SOC 산업을 SOC에 대한 시설을 전부 망라해서 만들어내는 게 2022년 9월 20일까지 종료하겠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요 전에 있는 화면을 다시 좀 봐야 되겠습니다. 요게 이렇게 이제 바다처럼 되어 있는데 요게 원래 중산동의 중산지구입니다. 영종 2지구예요. 그래서 그 다음 칸을 봐보시면은 요게 그 지역입니다. 바로 뭐냐면 영종 2지구 중산지구에 되는데 이거는 면적이 몇만 평이냐면 약 120만 평 됩니다. 이러다 보니까 철새 도래지로 해서 환경론자들이 반대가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개발해야 될 땅도 많았으니까 진행을 갖다 임시 중단하겠다, 보류하겠다라고 그래가지고 지난 20년, 7월 7일 날짜로 7월 1일 날짜로 보류돼 있음을 여러분이 아시고, 그 다음에 미단시티는 일단 토지 보상이 다 완료가 됐습니다. 여의도 면적보다 약간 큰데 82만 평인데 가시다가 보면은 여기다 그 호텔을 두 동을 짓고 있는데 이것이 이제 카지노 호텔이라고 이렇게 이제 보시면은 되십니다. 그래서 요런 내용을 해서 2020년 내년도 6월 30일까지 SOC 기반 산업에 대해서는 준공을 끝내겠다라고, 그리고 이것이 영종 하늘도시가 되죠. 영종 지금 얘기하는 영종 국제도시의 1조 1 부분에 들어가는 게 하늘도시가 되는데, 하늘도시의 인구는 12만 명, 15만 명 설왕설래 하는데 자료를 봐보면 12만 명으로 나와 있고 그러는데 수용 인구는 13만 5,201명으로 정확하게 그 경제자유구역청에서 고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 내용을 한번 참고해 보시고, 또 그다음에 배후도시라고 해서 공항 배후도시가 나오게 되죠. 이 배후도시 중에서 여러분들 위에 나와 있는 여기 삼목항이라는 걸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오늘 날짜가 녹화한 날짜가 12월 11일 날짜인데 이틀 전인 10월 9일 날짜로 이 삼목항이 어디냐면 어천 정주어항으로 결정 고시됐습니다. 그래서 약 100억 원이라 우리는 큰 돈을 갖다가 지원을 받아서 본격적으로 그 삼목항을 개발하는데, 여러분들 그 미단시티에 가다 보면 여기 위에 나와 있는 예단포항이 있는데 중구청에다 전화를 한번 해봐봤더니 예단포항하고 같이 신청을 했는데 삼목항만 선정이 되고 예단포항은 이번에 빠졌다라고 그럽니다. 그걸 이제 참고적으로 여러분이 알아놓으시면은 인천의 인천공항의 배후도시를 이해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삼목 예단포항을 같이 이렇게 올렸는데 여기 예단포, 여기 삼목항 그래놓고 이게 이제 지금 영종공항이 되죠. 그래서 이제 요런 거로 해서 약 107억을 확보받았다라고 그러는 거 2020년 12월 9일 날 어촌 뉴딜 300에 선정됐다라고 그러는 걸 여러분이 보시고, 그 다음에 파라다이스 시티입니다. 이 파라다이스 시티라고 그러는 거는 미단시티하고 같이 일종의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미단시티는 일종의 레저에 대한 개념이고, 그 다음에 파라다이스는 리조트에 대한 개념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외국인들이 주로 오시는데 이제 중국 분들이 오시게 되거나 화교들이 오시면 미단시티 쪽으로 갈 것 같고, 그 다음에 파라다이스 시티는 우리나라의 카지노 기업인 파라다이스 그룹에서 이 도시를 개발했는데 약 10만 평입니다. 이건 개발이 종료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2017년 12월 31일 날짜로 준공이 돼 있고, 여기 가시면 호텔이나 여러 가지 시설이 돼 있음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한번 결론을 내려보자고요. 1축하고 2축을 보면 국책사업이나 지역에 대한 선도사업이에요. 그래서 국제경제 상황에 따라서 약간은 미흡한 부분은 있지만 대부분 대과 없이 잘 진행되고 있어요. 다만 3번 축, 지금서부터 설명을 드리는 용유 무의지구에서 면적이 큽니다. 약 920만 평, 1000만 평에 가까운 면적이고, 이게 기반시설 미흡에 따른 진척에 문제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에 대한 조정이 끝나는 2021년, 지금서부터 자료를 보시면 나옵니다. 2021년 하반기부터 본격적인 개발이 진행될 듯 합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자, 2014년도 8월 달에 경제자유구역에 대해서 해제했기 때문에 영종도는 입에 개발이 끝났다라고 하는 편견이나 잘못된 정보를 가지고 계신 분은 지금서부터 여러분들의 생각을 바꿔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코로나19가 남긴 여운을 한번 봐보자고요. 자, 공항의 편리성과 유용성이 급부각됐습니다. 전 세계적인 현상이죠. 자, 공항도시의 가성비 관련 인기가 급상승 중이죠. 자, 아까 얘기했듯이 약 4,200만 평에 돼 있는데 현재의 가용 면적이라든가 가용 인원이나 이런 것이 엄청난 지금 인프라를 갖추고 있죠. 이제 공항이라는 건 근린주구의 생활권 시설입니다. 옛날처럼 공항이 다루는 게 혐오시설이나 기피시설이 아니다 이런 게, 특별히 레저고 리조트를 겸비한 인천국제공항, 여러분들 일본의 간사이 공항이라든가 이런 데를 가봐도 리조트나 레저고 겸비가 돼 있지를 아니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인천국제공항은 특이하게 주거에다가 레저에다 리조트까지 모든 게 다 같이 삼박자가 갖춰져 있는 공항이죠. 그러다 보니까 제가 요걸 갖다가 비유하기 쉽게 국책사업으로 진행하는 여러분 새만금이라고 기억하시죠. 이게 선도사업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수도권에서 가장 리조트에서 그 가장 그 대표적인 동네가 강화가 되죠. 그래서 강화와 지금 새만금이 축소돼서 몰려 있는 것이 바로 영종도, 그 영종개발이다라고 여러분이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우선은 3축에서 용유 무의개발. 그래서 이렇게 보셔야 돼요. 용유도는 culture, 여기에 culture city라고 나오는데 이 culture city라고 그러는 건 결국은 문화적인 도시라는 건 사람의 손길이 가해진 겁니다. 무의라고 그러는 건 네이처 시티가 돼요. 이건 바로 뭐냐면 자연적인 형상을 하는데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약 900만 평을 100만 평으로 축소하다가 보니까는 이거에 의해서 경제 자유구역에서 해제가 되고 뭐하고 그러다 보니까 캔슬이 된 줄 아는데 절대 캔슬을 합니다. 자, 지금 1항, 2항을 1축과 2축을 봤지만 정책사업과 그 다음에 선도사업으로 갈 때는 어떻게 됩니까? 다 진행된 거예요. 다만 3번에서 용유 무의지구에서 일부에 대한 규모의 축소나 그 내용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여러분들이 오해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자, 여기를 용유를 갖다가 먼저 봐보겠습니다. 여기 파란 색깔은 마리나 리조트인데 준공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3만 평으로는 블루라군 복합 리조트, 이건 캔슬이 됐어요. 그 다음에 여기에 봐보면 을왕산 파크 52, 이게 보면은 공원입니다. 이게 약 한 20만 평 되는데 여기에 있는 토사가 인천의 지금 공항 매립지로 들어간 토지예요. 그러다가 보니까는 뭐냐면은 이 토지를 가지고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결론은 이것은 여러분들 어떻게 됩니까? 결국은 인천 국제공항공사 토지 소유다 보니까는 이거는 어차피 개발을 합니다. 그 다음에 용유 오션뷰는 이 면적을 4만 평으로 축소 조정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용유 노을빛 타운 요것도 30만 평을 10만 평으로 줄여들었는데 이 여기는 인천시 소유입니다. 10만 평. 결국은 인천시에서는 어떻게 됩니까? 수익이 난다 안 난다를 떠나서 선도 사업으로 개발할 거로 봅니다. 이것이 용유도에 관련돼 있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거기에 관련돼 있는 건 용유지구, 그 다음에 왕산 마리나 리조트 1단계, 그 다음에 을왕산 파크, 또 요 내용들이 날짜별로 다 나와 있죠. 그 다음에 여기에 용유 오션뷰, 그 다음에 자 여기 나와 있는 게 노을빛 타운 10만 평으로 축소된 거, 요거에 대한 내용서부터 요렇게 다 정리가 돼 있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용유 무의지구에서 무의지구로 보자 이거예요.
무의지구에서 봐보면 이쪽에서 여러분들 영종역에서 잠진도로에서 그 다리로 해서 넘어가게 되죠. 그럼 넘어가면은 자, 이쪽에 보면 송도를 바라다 볼 수 있는 공간인데 요게 어촌 문화 관광 공간으로 구성을 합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그 하나개 해수욕장 실미도를 가시면은 이쪽에서 서해안 쪽을 바라다 보는데 요게 무의 이지구에서 해양 생태 힐링 휴식 공간으로 하는데 그야말로 있는 자연 형태로 해서 개발하는데 여기에 개발 계획은 어떻게 돼 있나 변경이 돼 있나 한번 축소를 해볼게요. 자, 여기 무의 솔레오, 솔레오 리조트 시티 그래가지고 무의 솔레오 시티라고 그러니까 약 한 20만 평, 아니 13만 평 됩니다. 이거는 개발을 그대로 합니다. 그 다음에 무의 힐링 리조트 요 하단 부분에 있는 3만 평은 캔슬이 됐어요. 빨갛게 한 거. 그 다음에 부는 빨간색은 캔슬이 된 겁니다. 그 다음에 무인도가 있는 사렴도 개발계획 요것도 한 만여 평 정도 되는 거 캔슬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 테스코 글로벌 아카데미가 있는데 요거에 금년도 이름을 바꿨죠. SK 글로벌 아카데미라는데 요건 2만 평이 개발이 종료가 됐습니다. 그래서 가다가 보시면은 여러분들 아주 멋진 지역에 호텔 비슷한 게 여러분들 콘도 같은 게 있죠. 이게 SK 글로벌 아카데미라고 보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게 무의 LK 여기 37만 평인데 이 37만 평은 내년도서부터 사업 시행 허가를 받게 되면은 37만 평을 고만 개발을 하게 됩니다. 자, 지금 여러분이 보신 것처럼 무의 용유와 무의도를 갖다 함쳐서 설명을 드렸지만 일부 축소하고 일부 면적이 과다한 거는 줄여드렸고 나머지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정리를 해놔드렸죠. 이렇게 된 내용을 갖다 한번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무의 솔레오 복합시티예요. 13만 평인데 현재 2021년도 6월 달에 실시계획이 승인 고시될 예정이에요. 내년도에. 이렇게 되면은 6월 달서부터 본격적인 개발이 들어간다라고 이렇게 보시고, 그 다음에 무의 힐링 리조트는 취소가 됐다라고 그러는 거, 그 다음에 무의 LK 리조트 37만 평이죠. 이 37만 평에도 내년도 9월 달에 실시계획이 떨어질 예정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다시 한번 왜 그러냐, 면적이 컸던 걸 축소하고 그 다음에 경제자유구역에 들어가 있던 걸 뺐다가 다시 집어넣고 또 아니면은 그거에 대한 한강유역 환경청의 환경영향평가 때문에 요 관계가 떨어지게 되면은 본격적으로 개발합니다. 그러니까 바로 뭐냐면 2021년도 하반기서부터는 무의용의지구에 대한 개발 계획이 본격적으로 이제 눈에 들어오기 시작할 거다 이거죠. 그러니까 사렴도는 지금 얘기한 대로 약 2만 평 정도 되는데 캔슬을 됐고, 그 다음에 하나개 해수욕장 개발 계획도 캔슬을 시켜놨습니다. 그래서 영종국제도시에 대한 중간 결론을 내보자고요.
4200만 평 개발 사업입니다. 국제도시가 원안대로 분명히 진행 중이에요. 먼저 선도 사업은 대부분 금년에 종료가 됐죠. 미단시티라든가 뭘 해가지고 그 다음에 용유 무의지구 지금 3축에서 과대 면적을 적정 면적으로 조정을 했고 2021년 하반기서부터 본격 개발에 착수합니다. 하여 전체에 대한 지역을 축으로 한번 분석을 해봐볼까요? 1축은 운복 운중 전원단지죠. 그 다음에 하늘도시의 주거단지죠. 그 다음에 미단의 레저단지죠. 2축은 어떻게 됩니까? 공항 거주자의 배후 지원단지죠. 외국인 전용 레저단지가 있죠. 3축이 뭐냐면은 수도권에 있는 일반 여러분과 나 같은 수도권에 있는 가족들의 나들이를 위한 힐링 리조트가 되는데, 자, 이 힐링 리조트에 대한 개발 계획을 한번 간단하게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오늘 철도가 2개, 교량이 4개입니다. 여기에서 GTX-D 노선을 제한 노선으로 인천시인데 이거 빼놓고입니다. 결정된 게, 자, 여러분들 평화대교 문재인 대통령께서 이 지역에 예타를 면제해줘서 앞으로 통일에 대비한 지금 삼목항에서 자, 107억을 지원을 받는 삼목항에서 신도를 거쳐서 강화도를 거쳐서 해주를 거쳐서 그 다음에 평양까지 가는 거죠. 그 다음에 요건 착공 들어갔죠. 그 다음에 영종대교, 여러분 잘 아시는 2층 3층 다리로 돼 있죠. 영종대교고 철도. 그 다음에 제3연육교가 있죠. 이 제3연육교라고 그런 건 그동안의 공항의 유료 통행인데 인천시에서 요거 착공 들어갔습니다. 이 연육교가 2025년도 개통되고 나면은 이제 일반인처럼 그냥 다리를 오고 가게 되죠. 이렇게 되면 영종 하늘도시에 직접적인 영향이 엄청 커지게 되고 교통량이 많아집니다. 그 다음에 제2공항철도, 요거는 인천공항공사에서, 국제공항공사에서 이 철도는 화물 운송을 해서 필요해서 우리 돈으로 놓겠다라고 해서 사업 제한이 된 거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 얘기한 경제성 검토가 0.7인가 얼마 나와 있는데 철도는 0.7이면은 놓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가시적이기 때문에 내용을 해놓고 현재 다니고 있는 인천대교 있죠. 여러분들 자, 지금 얘기하는 영종 국제도시를 위해서 교량이 4개에다 철도가 2개 생깁니다. 여기다 GTX 노선이 들어오게 된다. 최종 내년도에 결정되는데 그렇게 되면은 그 사건은 엄청나게 여러분들 파급 효과가 클 텐데 여러분이 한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요게 연육교에 대한 내용이고 요게 공항철도에 대한 내용입니다. 요게 서해 평화고속도로에 대한 내용이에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요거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우리나라에서 자기부상열차는 딱 한 군데뿐이 없습니다. 인천공항에서 출발을 해서 여기가 영종역입니다. 여기 무의도 들어가는데 무의도 들어가는 영종역까지 자기부상열차가 다니고 있습니다. 제가 몇 번이고 타본다 타본다 <laughs> 못 타봤습니다. 근데 저희 타본 제자들 그 하는 말씀에 의하면은 뭐냐면은 그야말로 소리 하나 안 난다 나옵니다. 잡음 하나 안 들린다라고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데, 바로 뭐냐면 이게 일주로 해서 일주 도로와 함께 자기 부상열차도 1단계 놔줬습니다. 2단계 인천 제2공항까지 놓게. 그 다음에 나머지 3단계 계획으로 돼 있습니다. 이것이 놓인다라 그런다면 또 영종도 전체가 자기부상열차로 순환하는 그러한 계획이 나옵니다. 다시 한번 이거는 계획임을 여러분한테, 그 다음에 현재 1단계는 놔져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내용을 해서 요게 점선으로 나인 게 이게 자기부상열차에 대한 노선도입니다. 그래서 장내 확장 노선으로 2단계 9.7km, 장내 확장 노선에서 3단계에서 37.4km가 되는데, 현재는 일주도로는 미단시티 밑에만 일주도로가 막혀 있고 나머지는 다 뚫려 있어. 그래서 여러분들 일주도로도 그 구간만 맞아 놓게 되면은 영종도라고 그러는 것이 그 수도권에 있는 일반 시민들이 접근하기가 굉장히 유리하게 되죠. 그 다음에 이게 마시안 해안 도로변입니다. 이게 여러분들 용유 밑에 있는 마시안 그 해안가가 있는데 이 해안가가 약 12km, 13km가 됩니다. 여기에는 종폐장도 놓고 해서 현재 도로 확장공사, 여기 다녀보신 분들 길이 밀리는데 12m로 확장공사 지금 하고 있으니까는 이 도로가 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점진도에 대한 진입도로인데 요게 용유역에 요게 요 지역이 자기부상열차의 종점이고 요 지역이 인천공항철도의 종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가 영종역이 되죠. 영종역에서 그동안에 이렇게 우회로 다니셨는데 이제 직선도로로 해서 자, 요 같은 잠진도로 해서 무의도로 들어가는 이러한 도로가 놓인다라고 하는 걸 여러분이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영종도에서 잔다리 구간, 또 잠진도 다리 놓인 거, 그 다음에 하나개, 이게 이제 무의도 안에 들어가면 현재 공사 중입니다. 큰무리 마을에서 하나개 구간, 그 다음에 요게 이제 그 솔레어시티, 무의 솔레어시티로 들어가는 별도의 도로를 개설을 하겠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자, 이제 결론을 내려보자고요. <laughs> 한 4분이 다 됐습니다. 영종지구 어디를 찾으실 거예요?
늘 전체 지역으로 우선은 축을 분석을 하세요. 그러면 여러분들 땅 잘 보입니다. 1축은 운부군중 전원단지, 하늘도시로 들어가서 주거단지로 갈 거냐, 미다엔의 레저단지로 갈 거냐. 2축은 공항 거주자의 배후지원단지로 갈 거냐, 외국인 전용 레저단지로 갈 거냐. 아니면 3축은 가족 나들이를 위한 힐링 리조트를 갈 건가. 그래서 우선 제일 먼저 투자 목적을 결정하셔야 돼요. 아파트다 어느 쪽으로 가야겠다. 전원 어디로 가야겠구나. 근린시설 어느 쪽으로, 귀농귀촌 힐링 어느 쪽으로 가야겠다. 라우리는 이 내용이 나와 있죠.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축을 보시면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관련된 세부된 자료는 우리 총람 회원분들한테다가 모임이나 이런 때에다가 지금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일반 여러분들 시청하시는 분은 이 내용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땅꾼 대학이다라고 그래가지고 그러는데 이 총람이라고 우리는 모임이 있습니다. 이거 한번 들어와서 한번 봐보세요. 다음에 들어오시면 황막사람인데 황사 막는 사람들인데 여기에서 총람 모임이 뭐인가라고 그러면 유튜브로 설명을 드려놓은 내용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